어.
<laughs> 예.
여신님 출장 삼 일째.
삼 일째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오래 출장 가? 언제, 언제 들어와?
맞아, 이 못생긴 애랑 언제까지 있어야 돼?
아이, 버리 가장 안 교수님 이거 진짜 버려 이거. 아이, 버려.
개 바보 같은 여신.
괜히 가져와 있었네. 버려 이거 버려. 어, 오징어다. 어.
어, 어, 잠깐만, 오징어다, 오징어다. 어, 괴물 오징어다. 대왕 오징어.
야, 야, 어딨냐?
어, 가빠 입고 있다.
어딨냐?
여기 있는데.
어딨냐?
여기 있는데. 니 뒤에. 강화 파이브 경고 삼.
가자. 어,
경고. 경고. 에이.
에이, 태, 어.
안녕, 가이라. 안녕, 가이라.
<laughs> 음.
갑은 니한테 다 줬구만, 이 자식.
한 개 줄까?
아니? 너가 사냥해 나는 나들이 하고 있을게.
아, 이거 오징어 잡으러 가자. 뭐?
잘 가렴.
저,
하도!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여신님 저거 뭐냐? 어, 거미네? 제가 보니까.
아하! 죽였다.
음. 아, 잘 죽이고 해야겠다.
에베베 뭘 뭐 죽이지 에베베 맞춰봐라.
야, 이제 광질하러 가야지, 우리. 광질, 광질.
그래.
야, 곡괭이 좀 줘.
애퇴 애퇴.
곡괭이 좀 줘. 곡괭이 좀 줘.
잠깐 잠깐 여기 가만히 서 있어봐. 내가 이쪽에 있으면 줄게. 이쪽에 가만히 있어봐. 내 앞에.
아, 진짜, 나 잘, 잘못 눌렀다.
아니, 안 와? 이 자식.
아, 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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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게 됐다. 어, 왔어.
자, 됐어.
아, 세상에 가라! 안 눌리시 또 갔어.
<laughs> 나한테 버리지 마.
에이태. 자.
찹.
가, 곡괭이 줘.
철곡 있잖아.
없어! 나 다 깨졌어, 그거.
괜찮아.
없다고!
괜찮아.
없다고, 곡괭이가.
에이.
곡괭이 없다고. 야, 곡괭이 없다고.
어, 야?
아이, 형님, 곡괭이가 없습니다.
잠깐 내가 한 개 더 줄게. 자,
세이,
계란 해 먹으렴.
하나 없어, 광질. 광질하러 갑시다.
나한테 redstone이 있네.
일단, 어. 이거 주고. 이거 주고, 가자. 가자. 가, 왜?
야, 이 자식아. 나도 할라네.
뭐?
나에게는 경고삽이.
어. 가자.
바보 자식.
왜?
넌 아직 나의 힘을 모르는구나.
왜?
다이아 삽도 있지롱.
응, 삽이 없다. 근데 우리 미션 다이아 세 개였지?
어리석은 닌겐.
일자굴, 일자굴 갈래? 아니면.
응?
일자굴 갈래? 맞아! 우리 치초고난 있잖아, 치초고난.
일자골 하면, 어?
야간 투시, 야간 투시.
나는 하지, 아, 나 해줘.
음. 나이트.
바보 똥꿀레 가이.
뭐라고? 유선.
뿌잉뿌잉. 눈 썩게 만들기. 뿌잉뿌잉뿌잉.
기써 없는데, 난.
귀 썩게 만들기. Fuck you fuck you. 귀 썩었지?
아니. 여기서 이제 합시다. 석탄이다.
근데 우리 양한토 있었는데 석탄이 뭔 소용이야?
응. 응, 너 꼴도 필요하잖아.
구울 때?
응.
뭘 구워? 니너 뭘 굽냐?
어?
응?
다 먹게?
야, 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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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너 식인종이었구나.
근데 우리 이렇게 일자굴 팔면, 파면은 어떻게 올라와?
괜찮아. 블럭 쌓고 올라오면 돼.
야야, 수고해.
왜?
난 위에 있을게.
그래, 난 티피 하게 하는 티피는 무제한인 거 알지?
이. 아니?
아니야, 무제한이야.
언제?
티피는 무제한이야.
언제 그렇게 됐지? 언제 그렇게 됐지? 왜 마음대로 정하지가 않네.
됐다.
는 개뿔.
뭐?
와, 이거 진짜 많이 파놨네. 여기 와 파노? 와 있지를 하나? 난다. 오늘은 활로 쏴 죽일 거야.
야.
누누나나나 누누나나나 누나나나.
놀지 말고 너도 해.
어? 먹을 거 내 손에 있네.
오, 철이다.
빵!
일자굴의 힘이다, 이게 바로.
당연한 거 아니야? 밑으로 파고 나오면 당연히 있지.
뭐, 뭐?
바보네. 응?
뭐라고 했어?
내가 뭐라 했어?
<clears throat> 어, 뭐라 했어.
아, 나는 기억이 잘 안 나네. 미안해. 정말 정말 미안해.
전혀 미안한 것 같지 않은데.
아, 이, 야, 아주 아주 미안.
응, 고추 들어왔다.
그래?
그 뭐야?
어, 잘 됐다는 뜻이야. 아꼬딩? 아꼬니? 어? 설탕이랑 우유 가져오렴.
왜? 케이크 만들 거야?
가져오렴. 아, 죽여버린다.
싫어. 어, redstone이다.
나한테 있는데.
어?
한 개.
한 개?
오면은 바로 활로 쏴 죽일 거야. 날 비웃었다.
아유, 형님, 와, 너무 잘생겼어. 어. 와, 너무 잘생겼어.
어, 더듬더듬?
아, 너무 잘생겼어. 아, 클라스. 아, 뭐지, 이거요? 어, 오, 죽을 뻔.
어? 왜 떨어졌지? 아! 내가 더 이상 안 떨어지게 천국으로 보내주... 아, 얘는 왜 자꾸 덜덜덜 돌아.
덜덜덜덜.
돌아버렸네.
돌아버리겠네. 돌이 돌아버리겠. 아이고.
거미가 돌았네. 한 바퀴 돌았네.
벌써 밤이야?
밤 아닌데.
맞는 것 같은데.
밤이네. 아닌데. 밤인가?
밤이란다, 그건.
응, redstone, 어, 금이다.
내가 밤인지 아닌지 볼게.
금이다.
알았다. 밤이다!
야, 너 혼자 자. 내가 다 만드는 소용없어.
집 해야지, 집 해야지.
야, 하지마.
오 초 만에 오거라.
잠시만, 잠시만. 좀 캐고 좀 캐고.
나도 그냥 갈까?
와.
그럼 아무도 여기로 못 온,
어, 괜찮아. 길, 길 정해둔데.
길 정해놓고 어떻게 올라오지?
어, redstone 이제 필요 없고. 어, 금 또 있다.
저, 저.
뭐?
그래?
황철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그런 적, 그렇게 말한, 아니야, 아니야.
황철길?
멍청한 놈이랬어. 나는 황청길이란 말 한 번도 안 썼어.
야. 야. 어, 다이, 다이아다!
진짜지?
다이아다! 어, 스켈레톤. 스켈레톤 자식. 다이아다, 다이아다, 다이아! 다이아인데 이 죽을 순 없지.
이렇게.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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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죽어, 죽어, 죽어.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죽어라! 내 이놈 죽어라! 음, 음.
에, 아! 아!
죽어라, 죽어라.
안 돼, 안 돼.
나 티피 해줄까?
안 돼. 응, 뭐야, 나 갇혔어.
티피 해줄까? 티피 해줄까 말까 빨리 말해.
아니? 잠시만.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안 할래.
다이아.
티피 안 해줄래.
나 좀 이따 해줘. 다이아, 다이아.
안 해줄 거야, 이마.
다이아 한 개, 다이아 한 개. 오케이, 다이아 한 개.
어쩌라고? 한, 하나면 되잖아.
아니야, 세 개 캐야 해.
아이.
여신님이, 그 나쁜 여신이 세 개 캐야 했어. Obsidian이다.
나쁜,
Obsidian 캐자.
캐던지 말든지. 그래, 알았어.
뭐였어?
음, 나 아무 말도 안 했다.
진짜지?
안 했다, 안 했다.
소리가 좀 이상하게.
뿌잉, 뿌잉. 뿌잉, 뿌잉, 뿌잉.
Obsidian 몇 개 캘까?
내가 방금 뭘 버린 거지?
Obsidian 몇 개 캐?
옥시디언 몇 개 캐? 캐서 뭐하게?
캐서 인챈트하게.
캐서 갖고 놀게? 알았어. 갖고 놀아.
응, 다이아 한 개, 두 개 더 캐야 하는데. 너도 광질하러 와.
싫어.
뭐? 뭐라 했어?
응?
뭐라 했어?
어, 알았다고 했지.
빨리 와.
내가 언제 싫다고 했겠니?
어.
어.
그렇죠.
당연하지. 내가.
사악한 자요.
난 사악하다.
사악한 자여 청금석을 발견했다.
뚱뚱한 돼지여.
뭐?
혀를 굽고 있다.
뭐지라?
아, 뜨뜻해, 뜨뜻해. 나는 자야지. 쿨.
야, 너 혼자 자.
아니야, 아니야. 난 이렇게 해서 딩글딩글, 딩글딩글딩글, 딩글딩글딩글딩글, 딩글딩글딩글딩글, 딩글.
응, 또 필요 없는 게. 응, 엔더맨, 엔더맨.
어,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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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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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광고 킵입니다.
이쪽 가면 안 돼. 이쪽 가면 안 돼. 이쪽 가면 안 돼. 엔더맨 있어.
죽여.
아니, 무서워. 나 저거 엔더맨한테 죽은 적이 있어가지고.
음, 그렇구나.
뭐라고?
아, 그렇구나.
이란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왜 그러겠니?
다이아 줄까?
어.
싫어.
디피 하지 마.
응?
디피 하면 죽여버린다.
왜? 아, 씨. 야, 근데, 왜, 좋아해. 미천인데 줄 필요가 없잖아.
어, 맞네.
같이 할 필요는, 어차피 같이 할 건데.
야이씨, 다이아 가지고 이상한 거 만들어버리기만 해봐라.
한 개밖에 없어. 어차피 만들 수 있는 것도 없어.
삽.
그렇구나. <laughs>
어, 위에 철 있는데 왜 안 캐?
필요 없어, 이제. 많이 구했어.
너도 필요, 어, 있어.
야, 뭐라고? 뭐라고?
너는 필요 있어.
잘못 들은 거지?
아,
제, 제 앞에 빨리.
아, 음,
그 팀 이름 새로 마, 지을까 말할까? 팀. 그, 팀 이름 바꿨는데요. 네. 말해? 말해? 팀 바꾼 이름. 어, 새로운 이름.
우리 팀 맞자.
팀 이름 뭘로 할래? 아니, 팀 이름 이, 이 한다.
팀 맞자.
그, 이, 이름 알려드릴까?
우리 팀 뭘로, 팀 이름 뭘로 할래?
마, 정했잖아.
아, 맞다. 근데 그건 말해.
음, 그거 말, 아,
근데 우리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시청자, 아, 아, 어, 나도 모르겠어.
어, 머리가 너무 커졌어. 발이 퉁퉁 부었어. 어디니?
<laughs>
내가 죽여줄게. 빨리 오면. 어딨어?
야, 야, 우리 팀이야.
어딨어? 내가 죽여줄게.
팀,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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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개 무서워.
바보.
어, 개 아파. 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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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Redstone 안 캐니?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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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gasps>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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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젠장. 젠장. 일체.
뭐?
칵테일. 너한테 칵테일을 해줄게.
칵테일?
난 너한테 칵테일을 주는 거야. 칵테일이 아니야.
확실하지?
난 너한테 칵테일을 준다는 적이 없어. 칵테일을 준댔어.
응?
알겠지?
뭐 준다는 거야?
칵테일. 칵테일. 한번 하면, 칵테일을 한번 하면 칵테일. 알겠어, 이 돼지야?
뭘 제지야? 응. 어!
돼지야.
동굴에! 동굴에 꽃이 자라고 있어.
신비의 꽃. 그것은 바로
여신의 꽃. <laughs> 지금, 아유, 여신의 꽃입니다.
개똥의 꽃.
어? 여기 볼 수 있나?
너는, 너는 야 개똥벌레.
내 친구가 많네.
친구가 없지.
어, 죽을 뻔했어. 나 영혼 또 꺼졌어.
나 노래 지었어.
뭐?
너는 야 개똥벌레. 친구가 없지.
많아, 나.
나는, 너는, 뭐지?
너는 야 개똥벌레.
너 말이야, 너.
너 맞네.
친구가 없네.
너 친구 아니야?
아.
아, 너 사람 아니었구나.
나 사람이야.
친구가 아니라고. 아, 너 사람 아니었구나. 미안해. 친구하자 해서.
이음. 나. 응.
왜 네가 사람 아니라며?
아니야, 나 사람이야.
어, 어이씨, 이 자식이 니 때문에. 아, 아직 밤이구나.
어, 철이다.
아, 근데 할 짓 없어. 난 니한테 갈래. 어, 근데 가면은 티피 못 하잖아.
아니야, 죽으면 돼.
그래. 오, 좋은 생각이야. 내가 널 죽여줄게.
아니야, 킬 치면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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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킬 문제 아니야.
치트는 한 번밖에 못 쳐요.
킬하고 티피는 문제 아니야.
킬은 못 해요. 우리 서로 서로 죽여주자.
음, 그래.
내가 나한테 독을 쏴주고 나는 나한테 불을 쏴줘. 나는 그럼 물에 들어가서 나는 그냥 자살할게.
그냥 실만 보고 있어.
없어.
용암에 들어가면 돼.
없어.
너 지금 철 몇 개지?
바보야. 그럼 그거 딸잖아.
삼십육 개네.
너 바보지?
뭐, 왜?
갑옷 딸잖아.
줘? 괜찮아. 철 삼십육 개 있어.
하!
점프맨! 오케이, 갔다. 좋다.
하!
뭔가 세일러문 같아.
나는야 개똥벌레. 친구가 많지. 카일이란 친구도 없지.
어?
않지. 그렇지. 어? 같은 거 한 번 더 쓸 수 있지?
어, 뭐, 뭘? 양주 왜 취소, 아.
같은 거. 알겠지?
응.
그거 한 번 더 쓸 수 있잖아. 똑같은 거 빨리 쓰.
어, 어디 갔어?
죽는다.
어, 뭐라고?
어?
뭐라고 했어?
고마워.
그래. 맞지?
어, 정말 고마워.
확실하지? 확실하지? 어? 뭐?
그래, 실수할 수도 있지.
나.
는 개뿔.
뭐라고?
는 개뿔.
때리지 마.
안 때려. 어?
어. 아, 뭐야, 이거. 아.
젠장.
야, 왜 좋았어? 야. 야. 야.
잘 가렴.
오, 오케이, thank you.
그래, 내가 일부러 해준 거야.
그래. 자, 이 철 좀 구웁시다.
뭐냐, 이거. 누구한테 말이 자꾸 넌.
철 좀 구워야지.
너 요즘 정신병 걸린 것 같다?
아닌데?
아, 빨리 도시로 가서 너 정신병원 좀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야.
아니, 레알이야.
뭔, 뭔 소리야. 어, 개가 붙을 뻔했네, 앞에. 앞에 개가 붙을 뻔했어.
개 무슨 소리야?
응, 개가 붙을 뻔했어, 앞쪽에.
개 무슨 소리야라니? 그게 뭔 소리야?
나 모르겠어. 하하. 하하, 정말 신기하다. 뭐가 신기할까?
신기한 거 없는데 바보지.
아, 정말 이상하다.
오, 예. 자기 혼자.
자살했어? 야.
자, 신속 걸어주는 거야.
야.
신속 걸어주는 거라고. 고맙게 생각해.
되지?
네, 오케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저리 가세요.
응?
라니? 난 네 속마음을 읽을 수 있어.
응.
어, 뭔가 개뭐뭐라고 들은 것 같아.
음.
개뭐뭐한테 개뭐뭐라고 들은 것 같아. 무슨 소리지?
아, 왜 때려?
어, 실수야. 미안해.
나 안 때릴게.
어!
야.
못 떨어질 뻔했네.
야, 그만 때려.
오! 오, 죽을 뻔했다. 나갈 뻔했다. 신속 걸어줄게.
야, 그만하라고.
아니야, 아니야. 신속 걸어.
그만 때리자, 그냥. 그만 때리자.
그래, 그만 때리자.
야!
오!
때리지 마.
싫은데, 때릴 건데. 철검을 들었다.
다이아검을 든다.
난 나한테 안 돼.
쟤. 야, 고충이를 들지 마라.
안 돼. 고통 포션, 아니, 고통 화살이야. 넌 나한테 안 돼, 마. 하도도도, 쳐. 하도도도. 홀롤롤로, 쳐. 홀롤롤로.
앉아, 맞아 볼래?
한 번씩, 한 번씩? 콜? 오케이, 오케이.
응, 그래. 내가 먼저 때릴게.
오케이, 오케이.
나.
너 먼저 때려. 그래.
어.
고통 포션이라. 나 고통 화살.
너 죽어야 해. 너 죽어야 해, 한번. 나 한번 죽어야 해.
싫어. 한 번씩 때리기로 했잖니.
아니야, 나 한번 죽어야 해.
그럼 너도 한 번 죽어. 한 번 맞아, 그럼.
나 한번 죽었어, 이미. 그래. 칼로 때리지 마.
그래.
손으로 때려. 야, 오라고!
왜 내 거 보니?
나. 아.
됐어. 공평해, 이제.
너 화살 때리냐.
몇 칼, 몇 칼.
어, 미안, 못 때렸어. 아! 어, thank you.
오, thank you. 찐다야, 찐다야.
진짜?
찐따야, 찐따야.
<laughs> 씨. 야.
왕, 찐따야.
뭐라고?
왕, 찐따야.
나쁜.
나 죽여봐라. 나 찾아봐라. 넌 나 못 찾아. 나는 너한테 티피하면 되지. 티피하면 죽는다, 이 자식아.
이런 게 뭐지? 시야 필요 없고.
너.
야, 뭐라고?
어? 어.
아니, 나라고 한 것 같은데.
아니, 절대 아니지. 아니, 일단은 빨리 나 찾아봐. 찾아봐.
더러워!
나 찾아봐.
싫어.
오, 사, 삼, 이, 일, 영, 땡. 그럼 한 대 맞는다.
알았어, 갈게.
그래.
이제 이거 상자 좀 정리하고.
재미없어.
상자 좀 정리하고 갈게.
응.
일단 다이아 하나는 캤고.
티피 아니지?
됐고.
티피인 것 같아, 뭔가. 티피 아니.
음, 갑옷 깨졌으니까.
오 초 만에 시작해라.
잠시만. 그러니까 나중에, 나 옷은. 음.
그래, 찾았네.
<laughs>
됐어.
첫,
너 나 한번 죽여야 되는 거 알지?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어, 그래? 나 죽일게.
아니? 아니거든?
아니야, 아니야, 맞는 것 같아.
내가 뻥친 걸. 내가 뻥친 걸 그걸 또 믿다니 너 참 멍청하구나.
아니야, 맞는 것 같아. 아니야, 맞는 것 같아. 아니야, 맞는 것 같아.
어, 나한테 오면 죽는다, 너.
아!
어, 어, 나 죽네. 어, 나 죽네. 어.
어떻게, 어떻게 살았지?
피 반칸 남았네.
아, 나 갑옷 다, 다, 그, 넣어가지고.
아, <laughs> 오지마, 이 자식.
아, 그만 좀!
오면 죽인다. 협상 시도, 협상을 시도하지. 내 피가 두 칸 반 남았다, 이 자식.
야, 이러면 지금, 아, 죽여, 죽여야 내가. 아.
이 자식. 야, 이 자식아, 나 한번 죽였잖아. 그럼 됐지.
알겠어. 이제 끝, 이제 끝. 이제 끝이라고.
그래, 알았어. 내 고통, 고통 화살 내놔.
고통받은 사람 없, 없다고!
뻥이지롱.
야.
킬 치면 죽는다.
아니, 너 기, 죽어, 아예.
그래, 한번 죽을게, 난.
어. 그래, 기다려.
그래.
됐다.
그래. 죽었어, 난 됐지?
응.
그래.
됐다. 야.
근데 몇 칸 달라?
하지마, 나 죽는다고! 야.
어? 몇 칸 따르냐고?
죽는다고! 너 죽어.
어, 네 칸 따르, 아이씨, 몇 칸 따르냐고. 아니,
다 달라고! 이십 칸 달린다고, 이십 칸.
살짝인데?
열 칸 달린다고, 열 칸.
진짜? 내가? 이십 칸?
어, 어, 어.
니가 이십 칸이라며? 이십 칸?
아니, 이십 칸 아니고, 얼마 달아?
어, 불타는 것까지 합하면 네 칸 반, 만 남아.
네? 네.
니는 살짝, 아주 살짝.
야, 잠시만, 철 좀. 됐다.
몇 칸 달라? 제일 살짝인데?
무슨, 무슨 활로 했어? 뭐, 뭐래, 뭐야, 이거?
미안해.
뭐야, 이거?
미안해, 제일 처음.
무슨 활로 했어?
보통.
야. 아, 그래서 화살이 사라져! 뭐하닌데 계속 화살이 사라져.
아야.
짜증나.
네가 먼저 때렸어.
응. 야. 뭘 드렸어?
응, 그냥 손, 맨손.
선 맞아?
어, 레알 맨손.
맞지?
응, 레알 맨손.
아니면 이걸로 확 쏴버린다.
네가 요, 네가 나중에 한번 쳐봤. 네가 나중에 한번 씨씨티비 한번 봐봐.
씨씨티비?
알잖니, 그 씨씨티비.
아, 오케이, 알겠어.
유튜브라는 씨씨티비가 있잖아. 알겠지?
오케이, 알겠어. 그리고 야, 그만 때려. 에휴, 바지 다 만들었고 이제는
할 게 없구만. 또 찾아. 다시 누워. 여쪽에 누워.
끝났는데.
누워. 됐다. 됐어. 봐봐. 이렇게 껐다 키면 너.